고요.
음.
중삼 때까지도 오줌을 쌌었어요. 좀 불안한 꿈을 많이 꿨던 것 같아요.
불안한 꿈을 꾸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니까
그 눈치를 보게 된 이유가,
부모님의 안정된 가정에서 화목하게 자라다 보면 좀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그리고 막 하고 딱 찾아갔던 엄마의 집은 지금도 기억나요. 아우, 라룰라르 죄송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엄마의 모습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아니 근데 초- 초반에는 예능 울렁증 때문에 좀 고생 좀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 네.
울렁증이 아니라요. 내가 막 얘기하는데 말을 끊으면 되게 신뢰하는 줄 알았어요. 우리 개그맨들은 알겠지만 병만이 아주 선후배 이계질서가 정확하고 선배님이 말씀하시는데 끼어드는 것도 그것도 말이 안 됐고.
아.
그러니까
활발한 성격에다가 사람까지 좋아하는 이수근. 그는 휴대폰 연락처에 이천이백 명이나 되는 인맥이 저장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 손절하고 연락처를 삭제해 고작 백 명밖에 남아있지 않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돈 문제 때문이었다고 하죠.
근데 뭘 거절을 못 하는 거야? 누가 돈 빌려달라고 뭐 이런 거?
근데 중요한 게 감당할 수 없는 행동만 안 하면 돼. 내가 없는 셈 치고 줬는데 돌려받지 못해도 괜찮아, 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라고 하고, 그리고 그렇게 안 준 사람들을 핸드폰에서 하나씩 지워버려. 나 한번 정리했더니 이천이백 명인데 백, 백 명 살짝 넘어.
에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돈을 빌려달라 했다고? 좀 과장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과거 이수근의 수익이 삼백억이나 된다는 기사가 나서 난리난 적이 있었고, 그때 갑자기 주변에 알고 지내던 많은 사람들이 금전적 도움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야, 나 예전에 상민아 기사가 난 거 양평에 형, 나 십 년 전에 이수근 삼백억 벌었다고. 전화가 전화가 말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를 막 하면 동네 가면은 뭐 이거 해야 된다.
돈 많으면 좀 빌려줄 수도 있지. 이수근은 우리랑 차원이 다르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는 현재 투자 실패로 많은 재산을 잃었고 남은 재산마저 모든 명의를 아내에게 넘겼다고 하죠.
참고로 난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야 모든 게.
심지어 그에 관한 삼백억 수익에 대한 기사 또한 완전 허위 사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기사에 이수근 씨 수입이 삼백억.
다들 이런 반응이 있어요. 에이 설마가 아니라 연관 검색어에 이수근 삼백억이 아직도 뜨고 있어요.
어.
가장 먼저 전화 왔던 건 저희 아버님이세요. 삼백억인데 그 삼백억에서 백억만 가족을 위해서 써도 다들 윤택하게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네.
그런 시선으로 가족들이 다 봤어요.
음, 음.
삼백억을요.
성우는 왜 나왔을까요? 혹시 뭐 사업이나 이런 거 하나요?
모르겠어요.
네, 네.
사업도 지금 이 중에 오신 분들도 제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을 거예요. 대리운전을 다 제가 대표인 줄 아세요.
맞아요.
그 수익을 제가 다 버는 줄 알거든요. 심지어는 대표인 줄 알고 탁재훈 씨도 전화해서 왜 이렇게 안 오냐고 대리가.
아. 네, 네, 네.
건데 그래서 처음에는 그랬죠.
모델료도 안 받고 시작한 거예요, 그거는?
그냥 모든 게 다 제게 된 거예요.
어, 어.
그렇게 따지면 삼백억은 너무 서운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오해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이수근은 유독 안 좋은 일들을 겪어왔는데요. 하지만 지금까지의 일들은 빙산의 일각일 정도로 그는 더 상상하기 힘든 불행한 일들을 겪어왔다고 고백합니다.
이수근은 다 큰 중학생 때도 바지에 오줌을 눈 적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어릴 적 생긴 트라우마와 불안 때문이었다고 하죠.
이수근에게 오줌 싸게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중일 때까지의 나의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이야.
중일 때까지는 가리지 못했고요.
음.
중삼 때까지도 오줌을 쌌었어요. 좀 불안한 꿈을 많이 꿨던 것 같아요.
불안한 꿈을 꾸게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 보니까 아, 참 눈치를 보고 조금 하루하루 좀 불안하게 좀 살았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람들이 그랬어요. 넌 어린애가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은 것 같니? 그리고 어두워 보인다. 그 눈치를 많이 본다라 그랬어요. 수업 시간에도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이렇게 눈치를 봐요. 점심시간에 도시락 먹다가도 막 눈치를 봐요.
트라우마가 생긴 이유는 다름 아닌 어릴 적 어머니의 가출로 인한 부재와 친척들에게 당한 차별 때문이었다고 하죠.
그 눈치를 보게 된 이유가
부모님의 안정된 가정에서 화목하게 자라다 보면 좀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이제 친척 집에 거의 가서 살았어요.
네.
그치.
네.
편하지가 않은 거지.
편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밥을 먹어도 눈치 보고, 예를 들어서 계란 후라이가 나오면 우리 집이었으면 내가 그냥 먹으면 되는데
그렇죠.
나 이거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밥을 한 다 먹고도 배가 고픈 상태인데 제 입으로 밥 좀 더 주세요라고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음.
그 자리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거처가 없다 보니까 좀 어린 나이에 좀 불안했고 그 당시에 방이 하나잖아요.
그러네요.
또 삼촌 애기들도 있고 막 그러면 몰래 그 문 열고 들어가서 저 구석에 몰래 이불 속에 이렇게 들어가는, 깨면 혼나니까요. 그리고 잠들다가 새벽에 오줌을 싸요. 아, 네.
어머니하고는 그럼 언제부터 딱 떨어져 있었?
음.
초등학교 일 학년 다녔을 때 엄마가 학교 보내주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오락실에 있으면 나 찾으러 와서 학교 가라고 했던 기억이 있고.
그 어린 시절 그 성장 과정에서 아무래도 좀 서러운 일 같은 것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많이 있죠. 뭐 김밥을 싸줬는데 소풍 때 친척 누나 형들 거는 막 소세지에 시금치 계란에 다 들어있는데 형 거랑 내 거는 단무지 딱 하나 들어있다고.
음, 음. 네네.
제가 한번 이렇게 창피한 적 뭐 그런 적이 있으세요?
엄마가 싸주지 않는 도시락, 아버지가 싸준 도시락을 가져간다는 게 아버지가 해줄 수 있는 반찬이 몇 개 안 되거든요.
어.
그는 그렇다고 엄마를 원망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에게 엄마는 단지 거대한 그리움의 대상이었다고 하죠.
어머니가 좀 많이 원망스러웠을 수도 있겠어요.
형이랑 누나는 모르겠어요. 엄마가 어떻게 원망스러웠는지.
음. 음, 음.
왜냐면 형 누나는 가출이라 그러죠.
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떠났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들 때 내 곁에 있어줘야 되는 형제들이 다, 그러니까는 제가 너무, 예, 너무 힘들었죠.
어. 뿔뿔 흩어졌네요. 네.
엄마 미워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항상 그리움이었어요, 나한테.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그 한 번 보는 그게 저한테 너무 기쁨이었고 너무나.
그렇게 그는 초등학생이라는 어린 나이에 엄마를 찾아 나섰고 결국 마주한 어머니의 모습은 충격 그 자체였다고 합니다.
엄마 만나러 간다고 무작정. 엄마 있는 데만 알려달라고. 엄마가 전라도 군산에 사신다는 거예요.
네.
버스를 타고 거의 아홉 시간 넘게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도착을 해서 또 배를 타고 사십 분을 건너가야 돼요, 군산까지.
그러네요. 어.
그리고 막 하고 딱 찾아갔던 엄마의 집은 지금도 기억나요.
아우, 오늘 안 올라 그랬는데 죄송합니다. 아, 그래. 참. 어린 나이에도 딱 봤을 때 가슴을 아프다라고 느낄 정도로 살고 계셨어요. 내가 생각했던 엄마의 모습은 그게 아니었거든요. 되게 잘 돼서 맞이해주,
아, 기본, 기본적인 생활도 못하는 그런.
너무 잘 돼서 맞이해줄 줄 알았어요. 근데 너무 말도 안 되게 사시는 거예요. 너무 말도 안 되게 사셨어요. 엄마 빨리 가래요. 다시 집에요. 그렇게 멀리 찾아갔는데 가라는 거예요. 빨리 빨리 가. 가라고 계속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어서 갔던 엄마의 모습이었는데 가라는 거예요. 한 삼천 원인가 거기 올려 있었어요. 그걸 빼주시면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찾아갔는데 그때 엄마의 모습 마지막으로 보고 세월이 지나서 성인이 돼서 엄마 봤던 걸로 기억해요. 제가 스스로 엄마를 보고 싶지 않았어요. 정말 보고 싶지 않았어요.
이후 그는 이십 년 동안 어머니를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그맨이 된 이후 다시 어머니를 찾았고 전셋집까지 구해드리고 지금은 매일 연락하며 지낸다고 하죠.
지금 어머님은 연락은 자주 드리고 그러시나요?
예, 연락은 뭐 매일 하고 그 전에 기억 때문에 그냥 엄마 좀 편하게 사시라고 전셋집으로 얻어드린 것도 지금도 전화하면 제일 처음에 하시는 얘기가 수근아 미안하다.
네. 아,
평생 그걸 가슴에 안고 사시는 거예요. 미안하다. 우리 막내 미안하다. 가장 그리워했던 엄마랑 이제 너무나 자주 볼 수 있고 자주 통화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엄마 우리 어렸을 때는 자주 못 만났잖아. 이십 년 넘게. 이제 남은 인생은 자주 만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려면 어머니의 건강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머니와의 관계는 너무 다행스럽게 되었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후 결혼 생활을 시작한 그에게 또 큰 고난이 찾아오게 됩니다.
요즘 심리적으로 힘든 일이 뭔가요?
가장 뭐 좀 마음이 안타깝고 좀 걱정되는 게 이제 집안일 아내 때문에 와이프 때문에 좀 그게 가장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네.
와이프가 그러니까 원래는 좀 얘기 안 하려고 그랬어요. 좀 많이 안 좋아했고 요즘 같아서는 밤에 마사지를 안 해주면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어, 되는 건가요?
정확하게 신장 이식 수술을 받았어요. 둘째 아이 태서죠, 우리 아들. 태서를 갖고 전 그 병을 몰랐어요. 임신 중독증인지 정확한 걸 몰랐는데 갑자기 큰 병원에 가라는 거예요. 갔는데 너무 늦게 왔다는 거예요, 이미요. 엄마의 몸이 이미 다 망가졌다, 신장이. 그걸 놔두면 다른 장기까지 전이가 돼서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 될 수 있는데 바로 수술을 하면 애가 위험한 거예요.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사실 그날 당장 수술했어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 한 오 일인가를 버텼던 것 같아요. 신장 장애 이 등급이 나와요. 장애 이 등급이 나올 정도로 이식을 받고 투석을 하는 경우는 없는데 이식을 받은 상태에서 투석까지 병행을 하다 보니 지금 몸 상태가 완전히 최악이죠.
더 안 좋아지고.
그래서 내가 막 데리고 다니려고 그래요. 발이 이렇게 부어서 원래 맞았던 신발은 못 신고요. 이게 온몸이 다 부어있는 상태고 음. 저 만나서 저렇게 예뻤던 여자가 몸이 다 망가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니까 치리도록 슬프고 가슴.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때 건강검진을 한 번만 시켜줬어도 이런 상황이 안 왔었는데 그 한 번인데 단.
그 옆에서 보시기에 우리 수근 씨가 남편이 조금 안쓰러워 보인다 그렇게 생각할 때가 언제예요?
네. 스케줄 이제 항상 끝나고 쉬어야 되는데 제가 막 근육통 오고 막 이럴 때.
겹치고 겹치고 겹쳤어요. 와이프가 이제 그런데 또 우리 막내 놈은 이제 그 응급분만으로 인한 또 질병이 생겨서 뇌성마비 판단을 받았어요. 우뇌에 약간 공간이 비어서 오른쪽 손과 오른쪽 팔을 못 쓰는 그 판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내가 좀 안 달라지려고 해요. 예전에 했던 행동 그대로 그냥. 저도 인간이니까 스트레스 받잖아요. 소주도 한 잔 먹고 싶고 막 밖에 나가서 진짜 좀 막 소리도 한번 질러보고 싶고 그런데 그러지 못하죠. 왜냐면 상대방을 보면 그런 생각을 못해요.
따라다녔다면서요, 연애할 때 수근 씨가.
아, 네.
네. 그러면 결혼하고 나서는 달라진 게 없나요?
더 좋게 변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책임감도 생기고 뭐 다 더 잘생겨졌어요.
심지어 그는 가정사뿐 아니라 직업적으로도 위기가 있었는데 당시에 무서웠던 개그맨 위계질서 속에서 주눅이 많이 들어 자신의 가능성을 펼치지 못해 일박 이일 초창기 시절에는 하차까지 고민했었다고 하죠.
아니 근데 초- 초반에는 예능 울렁증 때문에 좀 고생 좀 많이 했다고 들었어요. 네.
울렁증이 아니라요. 내가 막 얘기하는데 말을 끊으면 되게 신뢰하는 줄 알았어요. 우리 개그맨들은 알겠지만 병만이 아주 선후배 이계질서가 정확하고 선배님이 말씀하시는데 끼어드는 것도 그것도 말이 안 됐고, 그러니까 누가 얘기하시면 그냥 계속 듣는 거예요.
아. 어. 어.
그러다가 한 번 가끔가다 물어보는 대답에 재밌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이, 예, 이러면은 뭐야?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그게 하루 이틀 쌓이다 보니까 당연히 방송에서 말도 못하게 되고 그런 모든 것들이 스트레스로 오게 된 거죠.
일박 이일 초창기 때는 약간은 존재감이 없었던
음.
어휴, 존재감이 아니라 제가 없었죠.
게.
보면 내가 방송 모니터하면서도 얘라 이 그냥 서 있어요.
어. 음.
그냥 말하려고 그랬어요. 담당 담당 피디님한테 가서
못하겠다고. 어.
야, 어떻게 이 예능 프로를 내 고향 여섯 시로 만들어?
뭐라고 치지 않아요.
그렇게 그만두려고 일박 이일에 나영석 피디를 찾아간 이수근은 뜻밖의 대답을 듣게 됩니다.
제가 말하기 그 전에 벌써 연출진 분들이 제 고충을 다 알고 있더라고요. 걱정하지 마라.
어.
너에게 기회를 줄게. 나갈 생각 하지 마라.
그렇게 감동을 받은 그는 해보자는 마음가짐을 갖고 묵묵히 열심히 임했고 점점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 존재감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그냥 그때부터 이제 막 묵묵히 운전만 하고 밥할 때 그냥 나무 떼고 막 사람들이 묵묵히 열심히 자기 할 일 잘한다고 해서 뭐 국민 일꾼이라고 그래서 어?
아.
나한테 없던 캐릭터가 생겼네? 그래서 더 좀 자신감이 붙었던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한 말 두 말 하게 되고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안 좋은 일들과 싸우고 있는 이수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현재 누구나 다 인정하는 재미를 보장하는 능력 있는 방송인이 되었고 또 그 자리를 지금도 꾸준히 잘 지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